아, 이 맵 라인전 없는데. 라인전 있어야지 재밌는데.
나랑은 다르구나.
어, 뭐야? 왜 중앙에서 한타가나? 샬럿 있는데 교환해버리면은 개이득이지. 거기 세 명밖에 없었지?
그 센터에 또 하나 있어.
빨리 돌아가자.
거기 적 세 명 아니었어?
아니, 여기 네 명 있어. 네 명 다 죽었어.
어, 그래? 그 클레어가 생각보다 공성이 빨리 했다, 혼자서. 아니, 근데 뭐 내가. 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그 프리즘 제대로 깔면은 샬럿보다 훨씬 세겠다.
혼자 남겨지고 싶지 않아.
갑시다, 갑시다. 야, 너 또 너무 용감하게 들어왔다. 아이고, 티모시야. 이것다, 이것다. 지금 최선의 판단 이거임. 잡기, 잡기. 아이고, 이거 켜졌다. 젠장을. 야, 글로 밀면 안 되는데, 그거. 아, 이거 먹어야 되는데, 막타? 먹었다.
너무 뒤로 갔어.
아, 진짜 궁을, 쟤 궁을 쓰고 있어. 뺏길 뻔했잖아. 쓸 거면 좀 빨리 좀 쓰든가, 궁. 죽었다, 쟤.
타는 죽었어.
저 친구 조금 아쉽다잉, 저 친구.
떨어져.
와, 씨.
그거 지금 싸움 맞아? 내가 볼 때, 아, 안 좋은 것 같은데, 그죠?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여기 왼쪽, 왼쪽. 아, 거기 말고 왼쪽. 거기 말고 왼쪽.
Hi.
어, 왔냐?
이제 갈 거지만 네 시에 나갈 거야.
도망쳐요, 제발.
사망. <coughs> 집안이라고 하냐, 광훈?
뭘로 보답해야 하죠?
뭐?
이제 갈 때 됐냐?
응, 가야지.
아이고, 우리 광훈이 이제 가면 언제 오나.
잘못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야, 노신 샬럿 하고 있는데 지금 개재밌네.
응. 샬럿 개똥개라고 하지 말라 그랬던 정균이가 샬럿을 하고 있.
그때랑 지금 달라졌지. 사, 샬럿이, 샬럿이 달라졌지. 지금, 샬럿이 얼마나 좋아졌.
몰라, 사이퍼즈 패치 한 본 지가 한, 뭐야, 거의 한 두 달은 된 것 같은데? 두 달 더 넘은 것 같아.
어, 키 작아서 안 맞네.
아, 이게 맞는다고? 바로 오지네, 진짜.
아이고, 망했다. 아, 이게 이렇게 돼버리네.
야, 이거 실화냐?
왜? 왜?
이십이 일에 패치, 이십일 일 패치 노트 보고 있는데, 이십일 일, 이십일 일 패치 티모시 보면은, 사이퍼즈 티모시가 아니라 던전앤파이터 티모시로 올려놨대.
어.
그거, 지금 그거라서 그래.
그거, 거, 그것뿐만 아니라 그냥 지금 다, 다 그래.
만우절, 만우절 이벤트야, 그거.
만우절이라서.
아니, 이거, 아니, 삼월 이십일일 패치 노트인데 이것도 바꿔놨다고
캐릭터 이미지 다 바뀌었어, 지금.
아, 그거 어째, 아니, 그
근데?
아니, 그걸 치환시켜 놓은 거지, 아예.
이미지랑,
아예 그렇게 표시되게
아.
아니, 그 포스터 이미지 하나는 상관없어.
치환시켜 놓은 거지. 설정.
아, 그래가지고 이거 지금 이렇게 나, 이렇게 나와 있는 거야? 존나 웃기네, 이거.
다 그렇게 나올걸, 지금?
사이퍼 던파 티모시가 돼 있... 애 갑자기 뭐지, 흑요적으로 바뀌었는데 어떻게 된 거냐? <laughs>
야, 걔 말고 시드니는 오페라 하우스로 바뀌었어. 시드니 오페라 하우스.
미친.
그리고 뭐냐, 멜빈이랑 또 둘 더 있었는데? 하랑.
이번 주말 피씨방에도 테라 실크 육십 개 준다.
야, 하랑은 아예 호랑이로 바뀌었어. 동물. 호랑이, 동물 호랑이로 바뀌었어. 아예. 실사로. 그리고 티모시.
이거 피, 이번에, 이번에 피씨방 세 시간인데 존나 할만하겠다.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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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이번 피씨방 이벤트 개꿀이야.
어, 망했다, 씨.
애들 존나 하겠네. 와, 난 간다, 얘들아. 수고해라.
아예. 아, 이거 서리, 이거, 그, 프리즘에 막히는 거지. 개 짜증나네.
결국 이렇게 또
이게 판단이라는 거다 얘들아. 보고 배워라.
아, 너무 아파. 아, 난 립이나 줄걸. 아, 저 티모시 도와줘야 되겠는데? 빼자.
아, 노신이라 느리네. 아, 저거 안 되는데? 되냐 이거?
아니, 아무도 이걸 안 봐준다고?
적팀도 없는데 근데? 적팀도 없는데? 아, 지금 이 상황에 trooper를 왜 딜하고 있는 거야 대체?
아, 클리브, 씨, 존나 웃기게 죽었네.
왜?
아, 클리브레 캐런. <laughs>
이거를 trooper를 딜하려고 하는 게 말이 안 돼. 어, 나갔네. 근데 우리 타냐 방 좀 탔나? 아까부터 클리어, 클리어, 클레어 궁 박히고 있는 것 같은데 안 죽네?
나 방 안 탔어? 쟤 그냥 일시야.
그러니까 일 션데 왜 안 죽지? 클레어 궁 맞지 않았나? 클레어가 쟤한테 궁 쓰는 것 같던데? 아야! 이 망할 놈 새끼들. 미쳤나 이 새끼. 아 진짜. 따따따 겠다.
어, 두 명이야, 두 명.
뒤에 조심해. 왜 이렇게 딜이 안 나오냐? 야 따 따 따 얘 따.
나 체력 씨발 방금 삼백 줄. 아니,
넌 뒤졌다 이제.
아!
죽었어? <laughs>
니 뒤에 있었는데 <laughs> 안 올라.
쓰리 쿠션에 죽었네. 광훈이 했으면 아 뮤탈리스크 또 이랬어요. <laughs>
<laughs>
도망쳐요, 제발.
드디어 신발 샀다. 어우 야. 살 것 같은데 이거?
빨리 돌아가자. 집으로.
내가 널 살려둘 수 있다.
아, 잡기 했는데!
응?
좀 느렸다, 잡기. 와, 이거 안돼, 클리브 딜! 야, 따, 따, 따. 얘 따. 얘 혼자야. 와, 잘 맞춘다, 너 이거. 나 진짜 걔 궁 맞추기 힘들던데.
좆됐다.
아이고, 이게 이렇게 된다고?
난 다 걸린 줄 알았는데 클레어 빠져나왔구나.
클레어만 걸린 거 아니야?
아니, 클레어 안 걸렸어. 나 클레어한테 죽었어.
그럼 루시만 깔려나 보네.
루시만 걸렸어, 루시.
애들 피가 없는 걸 못 봤네, 내가. <coughs> 이거 타워 근데 특성 언제 활성화되는지 타워 몇 개 남았는지 표시되는 거 진짜 괜찮은 것 같아. 이런 거는 뭐 유저건이 없어도 이거 해주네, 알아서.
어, 하나 안 해.
아니, 건의했나 애들이? 확실히 일 렙 특성 바뀌니까 상당히 훨씬 나아져.
그래서 아이작 음, 괜찮은데?
죽은 것 같은데? 새끼가? 어, 이게 맞아? 안 좋다 이거. 아, 잠깐만! 오, 타냐 공 좋았다 근데.
아니, 와, 데미지 오지네, 뭐야? <laughs> 뭐 맞은지 모르겠네.
왜?
나 궁 쓰면서 달려가는 딱 거든?
클, 클빔 아니야?
근데 갑자기 피 이천 빠졌어.
어.
<laughs> 씨발. 뭐 맞았는지도 모르겠어.
망했다. 죽었다.
<clears throat> 아, 클레어 맞았나 보다. 아.
클빔이었을걸?
어, 와, 미쳤네.
이천오백?
타이밍이 오졌어.
근데 너 걔한테도 맞았잖아. 클립한테도 맞았잖아.
어, 내려온 다음에 맞았어, 클리브한테는. 아, 나 올라가면서 맞아갖고 이미 피 개딸피였어.
아.
<laughs> 클릭한 순간 내가 여기로 본체로 온다 그랬지?
어. 그러면은 찍을 건 생각 예상해서 클빔 대기한 건가? 아, 근데 내가 보기엔 얻어 걸린 것 같아, 그냥 네가.
모르겠어. 어, 그렇. 아, 이거 S, 목걸이 S로 바꿔야겠다. 딜 십 퍼센트 그냥 포기하고 뮤틸로 가야지.
템 없지 너? 그 전투장비 이용권으로 쓰는 거지?
아, 아, 템 원래 그, 그 이클립스밖에 없어 지금.
테이 S 쓰는 거 두 개인가 세 개 있는데?
신발, 암영 사거리.
바지도 S 썼던 것 같은데?
바지는 너가 이 쓰라고 해갖고 지금 이 쓰고 있는데?
기억이 잘 안 나네. 하여튼 뭐 있어. 바, S 쓰는 거 두 개인가 세 개 있어. 아, 이거 못 지키겠다. G까지 써. 이 새끼 미쳤나. 아, 저 들어가면 안 되지. 쟤 왜 들어가? 쟤 미쳤냐? 와, 이 새끼 원슈야. 클리브. 오, 나이스.
와, 데미지 뭐냐? 삼천팔백 뜨는데? <laughs> 어, 이 장 삼 링이었거든?
너?
근데 삼천팔백 뜨네?
아, 맥시멈 빨았구나. 아이고, 아파.
궁딜이 생각보다 세네.
아, 죽었다.
어, 그거 죽었다.
어, 이게 산다고? 아이씨. 클비. <clears throat> 어?
안 돼!
어?
어우, 씨. 반탈리스트 존나 세네.
잠깐만, 우리 아이작 레벨 뭐야? 이제 봤네?
<laughs> 뭐야. <laughs> 레벨이
<laughs> 뭐야 저거. 할인 판매 하나 때문에 돈이 저렇게 차이 날 수는 없을 텐데. Leveling 리필을 얼마나 한 거야 대체.
내가 도움이 될까?
이거 가볼만 하지 않아?
아저씨 미안해.
됐다. 이번 한타 좋았다. 아, 하필 공격이네. 내가 막타 먹었는데. 어, 아니네?
아, 근데 공치기가 좋다, 지금. 다 까버려야겠다. 올. 아야. 캐러 궁 쓰겠다. 아, 한타 괜찮아, 이거. 어야, 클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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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내가 끊었어. 근데 내가 죽겠다. 아, 살았다.
대경이의 희생? 일할까? 야, 클레어 왜 날라다니냐? <laughs> 클레어로 탁구하고 있는데, 애들? 클레어로 탁구 치는데?
저 안 죽을 것 같은데? 죽나?
죽었어.
아, 죽었네?
백 퍼센트 죽지. 아, 개재밌다, 이번 판도. 역시 잼넛. 갔다 와, 나 전화 좀 받는다.
응.
갔냐?
겨우 이겼어요.
갔냐? 갔냐?